안녕하세요 여러분, 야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지금 옆에 지은이 언니가 있어요. 이제 지은이 언니가 차를 뽑아서 어, 이, 지금 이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요. 차를 뽑는 기념으로 이제 먼지 털기를 샀는데요. 예쁜 거를 샀어요. 아 잠깐만, 이거 아 내가 나 좀 가려야지 편집하면서. 일단 이렇게 아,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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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요?
손으로 뜯으세요, 손. <laughs> 손, 손, 손.
이렇게 왔고요. 앞에는 줄 서왔고 뒤에는 그냥 이렇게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셨네요. 아 근데 이거 손으로 뜯고 올게요. 이렇게 힘들게 이 힘으로 슈퍼파워를 이렇게 뜯고 왔습니다.
야, 택배하자! 빨리 택배하세요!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요.
택배하세요! 야! 와, 시작, 시작. 완전 이쁘다.
우와, 우와, 진짜 찌더다.
핑크.
우와.
핑크, 핑크.
이렇게 핑크, 핑크, 핑크.
대박.
어. 우와, 진짜 이쁘긴 하다. 핑크, 핑크.
와, 대박. 오, 나 이쁘다, 이.
그러니까요. 약간 비추네. 어디다가, 일단 여기다가 찾아가지고. 우와, 너무 이쁘다. 근데 이거 우리가 시킨 거 맞지?
어.
얘는 맞는데 이건 뭐지?
그거를 포장을 뜯어야지 팍 퍼질걸?
아, 그래?
응?
포장을 뜯어볼게요. 아, 지금 차 안에서 촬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제가 한 손만 사용하다 보니까 다리에 힘이 필요하네요. 또. 우와!
야, 먼지털이 완전 이뻐.
여러분, 진짜 너무 이쁜데요?
야, 이쁘다. 찰랑찰랑거려. 얘가.
부드럽나요?
어. 몰라. 아, 부드럽다.
이렇게 먼지를 털 거예요, 저희는. 근데 우와, 진짜 부드러워요, 여러분.
얼굴에 갖다 대보세요. 이거 원래 화장하는 브러쉬인데 먼지 털라고 샀어요.
예뻐서.
응.
예쁜 먼지털이. 그리고 안에는 또 이런 게 들어있었는데요. 얘는 모르겠어요, 이 안에 비닐. 근데 요, 요거는 아마도 얘를 이렇게 씌우는 것 같은데 이렇게 씌우는 게 아닐까 싶네요.
응. 이거 보호하는 거. 맞아요. 그렇게 씌우는 거예요.
들어가라! 일단 얘. 그리고 이런 애가 있어요. 어?
그게 대박이죠. 자, 언니가 이렇게 뜯어볼게요.
오, 오징어 같아. <laughs> 우와, 이쁘다.
여러 개 파지는.
우와,
찰랑찰랑찰랑찰랑찰랑찰랑찰랑.
찰랑찰랑.
세미 씨 이거 봐요.
이렇게 먼지를 털 거예요, 저희는.
어, 운전 중이에요.
운전 중이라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도 찰방찰방하고요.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쁘다, 그지?
얘는 원래 방울 모양이었는데, 그러니까 방울 모양이었는데 이렇게 돼서 왔습니다.
너무 이쁘다.
근데 얘는 딱히 보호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그건 보호를 안 해요. 그 계속 퍼뜨리는 거야, 일부러.
얘는 그냥 망하라고 있는 거.
음.
이렇게 먼지를 이 두 도구로 잘 털고 잘 쓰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